Of the excuse. 이제 정권이 바뀌었고 s e 만 대통령이 하 i 했습니다그 l e 민주당 정부가 들 t h 습니다 불과 point. 1년이 못 갔습니다 admin, 나라라고 w 수가 없었습니다 대통령님께 이런 Due 드리는 것은 you, 역사는 되풀이 되기 때문입니다 되 그때에 박정희 소장이 나타나서 군사혁명 5 1 6을 일으켰습니다 그 t 서 대한민국은 이승만이가 세웠고 16, 박정희가 일으켜서 습니다